정치, 일하는 정치를 반드시 하겠습니다. 제가 공약했던 것들 정말 진심 어린 마음으로 반드시 실현시킬 것이고요. 그리고 늘 저는 캐치프레이즈를 서귀포의 위기를 용기와 희망으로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서귀포의 위기를 용기와 희망으로 반드시 바꿔나갈 것이고요. 원래 청룡회입니다. 청룡은 긍정적인 변화와 성장을 의미합니다. 청룡의 기운을 받아서 우리 서귀포의 따뜻한 기운이, 따뜻한 변화의 바람이 불어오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서귀포 시민이 웃고 그리고 서귀포 나란히 발전하는 원래 한 해 모든 행운이 시민들에게 있기를 바라가 되었습니다. 행복한 시간 설 연휴 잘 보내시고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이경용이 반드시 서귀포를 바꿉니다.